혹시 어렸을 때 친구들에게 불리던 별명들이 있으신가요? 네. 별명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이한 점이 무엇인지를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별명만 들어도 아, 이 사람은 이러한 특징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무런 이유 없이 이름이 비슷하다라는 이유만으로도 별명이 불리긴 하지만 별명은 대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인지, 특이한 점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성경을 보면 수많은 등장인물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많은 등장인물들 중에서 별명들이 붙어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별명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을 꾸며주는 말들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을 말할 때는 우리 흔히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꿈꾸는 자라고 부릅니다. 또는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라고도 우리가 부릅니다. 이들은 모두 좋은 의미로서 이런 별명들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이 부릅니다. 하지만 좋은 별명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본의 아니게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거나 좋지 않은 별명으로 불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마가 그러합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 쭉 해왔습니다. 그리고 도마는 전승에 의하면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죽임을 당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도마는 맡겨진 사명에 충성되이 감당했던 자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도마를 부를 때 뭐라고 부릅니까? 의심 많은, 네, 의심 많은 도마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도마를 생각하면 도마의 그 순교자적인 마지막 모습이 아니라 의심이 많은 또는 믿음이 적은 자로서 도마가 생각, 도마를 생각합니다. 도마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하지 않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도마가 정말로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는지, 그러한 별명으로 불리기에 합당한 자였는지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은 도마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십니까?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 외에는 사실 우리는 도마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또 어떤 제자였는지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도마가 그렇게 눈에 띄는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복음서를 뒤져보면 도마가 이렇게 앞장서서 나오는 경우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인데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친한 나사로가 병이 들어서 다 죽어간다라는 소식을 들으셨고 그곳으로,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가고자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이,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결정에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예수님은 예수님을 붙잡으려는 사람들을 피해서 요단강 동편에 있는 모압 지역으로 피신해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시 예수님을 붙잡으려는 사람들이 가득한 곳으로 가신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한마음으로 예수님의 그 결정에 대해서 반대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자신을 막아, 자신을 막아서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내가 나사로에게로 가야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이때 도마는 다른 제자들과는 다르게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가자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모두가 주저하고 있을 때 도마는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이라면 그 길이 죽음이 가득한 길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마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죽음이 더 낫다라고 여겼고 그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다음으로 도마가 다시 등장하는 곳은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당하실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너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러 내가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그러한 말씀을 전하실 때 갑자기 도마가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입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의 말씀을 같이 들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고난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도 알 수 없었고 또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질문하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고난과 죽음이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고 그것을 바라보기에는 마음이 불편했던 겁니다. 그런데 도마는 이 순간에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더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달라라고 요청합니다.
도마는 숨겨진 평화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록 불편할지라도 참된 진실을 알고자 했던 겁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와는 다르게 그 진실을 알기 위한 용기도 가졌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십일 장과 십사 장에 나오는 도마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의심 많은, 믿음이 적은 도마라는 이 표현은 너무나 각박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도마를 의심만 많은 사람으로 치부하기에는 도마를 설명하기가 너무나 부족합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옳은 것이라면 거기에 자신의 생명을 걸 수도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도마가 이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바탕으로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 몸으로 함께 모여 숨어 있었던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그 시간에 모든 제자들이 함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안타깝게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도마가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왜 그랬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어찌 되었든 도마는 제자들과 잠시 떨어져 있었고 그 얼마간의 시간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도마는 다시 제자들의 무리에 합류했습니다. 돌아온 도마에게 다른 제자들은 이 엄청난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이곳에 오셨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도마로서는 제자들이 전하는 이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살아서 이곳에 왔었다라는 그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제자들의 말에 예수님께서 살아오셨고 우리를 만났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이 말에 도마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나는 너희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입니다.
도마의 대답은 우리로 하여금 도마가 의심이 많은 제자라고, 믿음이 그렇게 크지 않은 제자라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절대로 도마의 믿음이 낮거나 의심이 많아서 그런 말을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라는 말은 평범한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큰 소식입니다. 만약 나랑, 치, 나랑 친한 사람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었습니다. 제가 장례식에 참여해서 모든 장례의 절차들을 다 마쳤습니다. 집으로 돌아왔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 죽었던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럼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삼 일 전에 죽었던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나를 지금 놀리고 있는 건가? 지금 몰래카메라인가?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도마가 말했던 것처럼 내 눈으로 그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을 만나기 전에는, 내가 그 사람의 몸을 만지기 전에는 나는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도마만이 아니라 사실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의 사, 다시 살아나심을, 부활하심을 믿지 못했습니다. 주일 아침 예수님의 무덤을 방문했던 여인들이 제자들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믿지 못했습니다. 직접 그 무덤을 달려가 보고 나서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구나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길에서 만난 예수님 때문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한 소식을 전달했지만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처음에는 믿지 못했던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고 또 믿을 수도 없었습니다. 부활은 다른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믿을 수 있, 믿을 만한 사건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셨음을 다 믿고 있습니다. 어째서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그들을 찾아오셔서 부활한 자신의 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도마가 다른 제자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반응이었던 것입니다.
도마는 자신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절망하고 낙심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뒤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도마는 그 상황에서 외쳐, 외칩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에 있는 그 못자국, 옆구리의 창자국, 그 상처에 내 손가락을 넣어봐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내가 믿을 수 있다라고 말입니다. 도마가 이렇게 말한 것은 자신도 다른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로 믿고 싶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이 적어서가 아니라, 의심이 많아서가 아니라 나도 정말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싶다라고 외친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마는 왜 예수님의 몸에 난 그 상처를 이야기한 것일까요? 그냥 예수님의 얼굴이나 예수님의 목소리 또는 예수님의 체형만으로도 충분히 예수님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왜 하필 그 손에 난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확인하고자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도마가 생각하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의 상처가 어떻게 생겨난 것입니까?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생긴 상처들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모두 그 몸으로 감당하시면서 생겨난 상처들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생긴 손의 못자국이며 예수님이 죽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찔린 옆구리의 창자국입니다. 도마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이러한 상처는 내 앞에 서 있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도마는 그 상처를 가진 예수님을, 여전히 그 상처를 가진 채 부활하신 예수님을 너무나 만나고 싶었던 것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로 또 제대로 믿고 싶었습니다. 도무지 자신의 머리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가 없는데 다른 제자들을 만나 주셨던 것처럼 그 상처를 가지고서, 부활하신 육체를 가지고서 내게도 찾아와 달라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예수님은 이런 도마의 외침을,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처음 제자들을 찾아오신 이후 팔 일째 되던 해, 팔 일째 되던 날에 다시 한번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다행히도 이때에는 도마도 모든 제자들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도마가 다른 제자들과 함께하고 있을 때 홀연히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도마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에 대한 의심은 의심하기 위한 의심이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더 잘 믿기 위한 의심이었습니다. 도마는 믿고 있는 척을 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내 마음에 믿어지지 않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믿으니까 아, 나도 믿는 척 해야 되는 건가? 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도마의 마음을 아셨기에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나서 가장 먼저 도마를 바라보셨던 겁니다. 예수님은 도마를 보시고 도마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자신의 몸에 난 상처들을 보이시며 이것을 만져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았을 것입니다. 내 앞에 계신 예수님은 틀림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이 맞았습니다. 정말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나의 예수님이 맞았습니다. 이제 도마는 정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도마는 그 즉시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도마의 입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믿음의 고백이 흘러나왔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도마의 이 진심이 가득 담긴 고백은 많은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고 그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마의 이 고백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담겨 있는 신앙 고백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부활과 관계된 내용 속에서 고백된 신앙 고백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도마의 고백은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했었던 다른 제자, 즉 베드로의 고백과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어땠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베드로의 고백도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고백 중에 고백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고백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베드로가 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알게 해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도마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도마의 고백을 보면 나의 라고 말하는 부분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는 이전에는 도마가 예수님에 대해서는 지적으로만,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이 되신다라는 것을, 나의 진정한 주인이 된다라는 것을 개인적으로 또 실제적으로 체험함으로써 깨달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베드로의 고백과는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되자 직접 손으로 그 못자국을, 창자국을 만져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마음속에 가득했던 모든 의심이 눈 녹듯이 사라졌고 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도마의 고백은 단순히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서 도마를 이야기할 때 도마의 마지막이 어떠하다고 했습니까? 먼 인도까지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음을 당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도마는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아무도 가지 않았던 그 먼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달했던 것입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도마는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았던 것입니다. 도마의 믿음은 입술의 고백에서 행하는 믿음으로 발전해 나아갔습니다. 나아가는 믿음으로 점점 그 믿음이 커졌던 것입니다. 도마의 고백이 참 고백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스기니스라는 신학자는 이 회의하는 용기라는 책에서 믿음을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회의하지 않는 믿음, 회의하는 믿음, 회의를 통한 믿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회의는 의심의 다른 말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믿음, 의심하는 믿음, 의심을 통과한 믿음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믿음은 정말 순전한, 순진한 믿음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입니다. 믿으라고 하니 믿는 것입니다. 아무 의심 없이 마냥 즐겁게 믿음 생활을, 신앙 생활을 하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인 의심하는 믿음은 좀 불안한 상태의 믿음입니다. 영적인 사춘기를 지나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나이와는 상관없이 찾아옵니다. 사춘기 시기에 올 때도 있고 청년기나 또 인생에서 어떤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의심하는 믿음의 상태가 올 수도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시험에 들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인 의심을 통과한 믿음은 가장 좋은 믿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가장 권장하는 믿음이기도 합니다. 여러 신앙적인 고민이 생겼을 때 그 고민을 가지고 씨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방황도 필요합니다. 신앙적으로 고민하던 이가 이 과정을 통과하는 시간을 보내게 되면 믿음의 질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순수하지만 순진한 어린 믿음에서 어른스러운 믿음으로, 결코 어떠한 시험에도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던 도마는 이 세 가지의 믿음의 형태를 모두 보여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셨을 때 도마는 의심 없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가자고 하셨을 때 비록 그곳이 죽음이 가득한 곳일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가자고 하는 순전한, 순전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직접 보지 못했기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습니다. 의심하는 믿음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그 상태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도마는 그 의심하는 믿음의 상태에서 빨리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자신이 찾아오신, 자신을 찾아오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몸에 그 상처를 직접 보게 됨으로써 의심이 믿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도마의 믿음은 의심을 통과한 믿음이 되었고 그 믿음은 참 고백을 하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단순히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고 그 삶의 모습 속에서 자신이 고백한 그 믿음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주인 되시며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도마는 자신의 온 삶을, 생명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런 도마의 믿음을 의심 많은 믿음으로 치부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도마의 믿음은 우리가 따라가야 할 믿음의 모습입니다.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참 신앙 고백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그 삶을 온전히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을 가진 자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은 손과 발에 또 옆구리에 난 상처를 통하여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 뜨거운 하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우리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을 통하여서 이 고백이 참된 고백이 됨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시고 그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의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의심을 통과한 믿음으로써 더욱더 단단해지고 굳건해짐으로써 어떠한 환난과 시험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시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모습 속에서 이 믿음을 날마다 증명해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